한살림 장바구니 하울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간 고등어살. 이거 냉동 제품이고요. 한 마리 큰 거를 잘라서 가시 제거한 고등어 살만 있는 제품이에요. 저는 수산물 거의 한살림에서 사는데 그 이유는 한살림이 방사선 검사를 꼼꼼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유기농 목초 원유로 만든 순수 요구르트. 이거는 유리병에 있어서 떠먹는 거고요. 유기농 원유 구십구 점 구 퍼센트예요. 저희 딸이 먹을 예정입니다. 네, 범산 농장에서, 범산 목장에서 만들었습니다. 영양 성분 보면 단백질이 백 그램당 칠 그램 들어있어요. 생각보다 많지 않죠? 그다음에 호두과자, 이거 호두과자 맛있어요. 이거 냉장 보관해야 되는 거고 성분이 뭐 한살림이니까 괜찮습니다. 어, 대부분 국산 재료 사용했고 특이한 점이 여기 유정란, 국산 유정란 사용했어요. 맛있습니다. 그다음에 액상 세제, 이거 세탁기 세제고요. 일반이랑 드럼 다 쓸 수 있어요. 형광증백제, 석유계 계면활성제 들어가지 않아서 저는 아이 낳고 나서부터 이 제품을 계속 사용했어요. 한 이십 번도 넘게 구매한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쌀. 쌀을 유기농 백미랑 현미 둘 다 이 킬로그램짜리 제품 구매하고요. 이게 한 달치 삼 인 가족 쌀 먹는 양입니다. 저는 백미랑 현미를 일 대 일로 넣어서 밥을 하거든요. 보통 아침, 점심은 밥을 안 먹고 저녁에만 한 끼 먹는데 이 정도면 한 달 충분히 먹더라고요. 그다음에 유정란입니다. 오아시스는 달걀 종류가 되게 다양한데 한살림은 달걀 두 가지 있어요. 이렇게 안심대안 사료 먹은 유정란이랑 그냥 일반 사료 먹은 유정란 있는데 저는 거의 이 안심대안 사료 먹은 닭이 만든 달걀 사 먹습니다. 그다음에 명태살 가득 참 어묵입니다. 얘는 명태 연육이 육십 퍼센트 들어가 있고요. 밀가루가 십이 퍼센트 들어가 있어요. 어, 오아시스에서 파는 세로미 어묵이랑 비교를 해보면 세로미 어묵은 밀가루가 안 들어가 있는데 명, 아, 연육, 연육이 구십 퍼센트 들어가 있다 그랬고, 근데 걔는 어떤 생선을 사용했는지는 나와 있지 않았어요. 그에 비해서 얘는 명태라고 명시가 되어 있고, 근데 조금 첨가물이 세로미 어묵보다는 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미유를 사용해서 튀겼다는 게 특징입니다.
네, 조미 유부, 유부초밥 만드는 키트고요. 시중에 유부초밥이랑은 맛이 전혀 다릅니다. 그렇게 막 맛있고 상콤하고 막 입에 붙는 맛 전혀 아니에요. 그 대신 대두 구십사 퍼센트고 현미유를 사용한 유부초밥입니다. 뭐 성분도 괜찮아요. 서-, 천일염 썼고 설탕 유기농 설탕, 그리고 약간 뭐, 어, 그 가시오부스 만드는 재료가 좀 들어가 있네요. 그다음에 깐마늘. 저는 그 마늘을, 다진 마늘은 사지 않고 만들지도 않고 깐마늘 사가지고 뭐 편 쓸어 먹을 때도 있고 그냥 그 통째로 구울 때도 있고 다, 반찬할 때는 다져서 쓰고 그때그때 어, 신선한 마늘을 이용해서 활용합니다. 그다음에 연두부는 잠깐 패스할게요. 두부. 네, 두부입니다. 두부 무농약 콩으로 만들었고요. 백 퍼센트 국산 대두래요. 성분 뭐 특별하게 들어간 거 없는데 식물성 유지와 올리브유가 들어가 있네요. 기름을, 예, 두부를 만들 때 약간 기름이 필요한가 봅니다. 그리고 이제 연두부. 제가 매번 뭐 오아시스나 한살림 주문할 때마다 연두부를 구매하는데요. 뭐 단백질을 가장 그냥 편하게 내 손 안 가고 조리 안 해도 되는 가장 편하게 먹, 손쉽게 간단하게 먹는 방법이 연두부이기 때문입니다. 성분 보면요. 성분 좋아요. 대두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천일염 영 점 일 퍼센트, 두부 응고제 들어가 있고요. 얘는 특이하게 그 식물성 기름이 들어가 있지 않아요. 그리고 이 한 팩 백이십 그램당 단백질이 육 그램 포함되어 있습니다. 제가 자주 먹는 오아시스 연두부랑 비교해 볼게요. 오아시스 연두부는 백이십 그램당 단백질 사 그램, 어, 얘는 육 그램이고요. 뭐, 그리고 여기는 특이한 게 식물성 유지 들어가 있고 레시틴 들어가 있고 글루코노 델타 락톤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해수, 조제용제로 해수를 사용했고 강릉 초당 두부라고 합니다. 얘도 백 퍼센트 국산콩을 사용했네요. 둘 다 콩 자체는 둘 다 좋은 원재료를 사용한 것 같습니다. 이상 한살림 장바구니 하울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약사앨리스 채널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